목통증, 어깨통증, 허리통증, 골반통증, 통증의 두 얼굴, 좋은 통증과 나쁜 통증, 분당 비수술 통증클리닉. 어떤 형태의 통증이든 통증이 있다는 것은 썩 유쾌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나마 일시적인 통증이라면 괜찮지만 특별한 원인도 없이 통증이 계속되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통증이 꼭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통증에는 좋은 통증과 나쁜 통증이 있습니다. 넘어져서 무릎을 다치거나 다리가 부러지면 당연히 아파야 합니다. 그런데 통증을 느끼지 못해 치료 시기를 놓치면 상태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조직 손상 후에 나타나는 통증은 좋은 통증인 것입니다. 이때의 통증은 우리 몸에서 발생한 손상에 대한 위험을 알리고 몸을 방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통증은 손상이 회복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뼈가 부러진 경우 움직이면 더 통증이 심해집니다. 즉 통증을 경감시키기 위해 잘 움직이지 않게 됨으로써 치유가 더 잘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알람 장치와도 같습니다. 우리 몸이 손상될 위험을 알려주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통증은 좋은 통증입니다. 골절, 맹장염, 수술 후 통증과 같이 급성 통증이나 아픈 자극이 있는 만큼 통증이 나타나는 침해 수용성 통증은 좋은 통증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좋은 통증은 우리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발생하고 회복되면서 사라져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발목을 삐고 두 달이 지났는데 아프다거나 골절이 되고 유합이 잘 되었는데도 계속 아픈 경우, 수술 부위가 더 아물었는데도 아픈 경우는 좋은 통증이 아닌 것입니다. 이와 같이 통증 전달 신경계 이상으로 지속되는 통증은 나쁜 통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쁜 통증은 통증을 일으킬 만한 눈에 보이는 분명한 원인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신경의 이상에서 오는 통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쁜 통증을 앓고 있는 사람은 당사자는 무척 고통스러운데 주변 사람은 이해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병원을 찾아도 정확한 원인을 찾기 어려워 만성화되고 점점 치료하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명확한 원인이 없다고 해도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계 이상 자체를 치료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